코로나 바이러스는 인간에게 침투하여 발병한 바이러스의 일종입니다. 바이러스 침투로 발병한 모든 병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최상화시켜 몸속의 유전자 자체가 바이러스를 격퇴시키게 하는 게 최선의 예방법이자 치료법이라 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매일 8컵 이상의 물을 마셔 바이러스를 격퇴시키는 백혈구의 활동이 최상이 되도록 합니다. 음식물로는 비타민 A가 많은 녹황색 채소와 고구마, 그리고 비타민 C가 많은 사과, 키위 등 신과일을 매일 섭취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E가 많은 견과류도 면역력 제거에 아주 좋다고 하죠.
열대지방에서는 우기에, 온대지방에서는 겨울철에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이 되는 이유가 비타민 D의 결핍과 관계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때문에 햇빛 아래서 운동하거나 겨울철에는 햇빛 뜨는 창가에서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제를 통해 손을 씻을 경우 비누 거품을 내어 곧바로 씻으면 바이러스가 죽지 않기 때문에 거품을 내고 최소한 20초 이상 있다가 물로 씻어내야 바이러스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밤 10시 전에는 취침하여 하루 8시간의 수면 시간을 보장하는 것입니다.